말이야. 어, 어느 음료수 회사에서 이벤트로 열 병 중에서 한 병의 비율로 병뚜껑에 있는 한 병 더라는 글씨를 새겨서 가져온 사람들은 경품으로 한 병 더 줘. 세 병 구입한 사람은 경품으로 한 병의 음료를 받는다는 말은, 받는다는 말은 세 개 중에 경품 받는 게 몇 개 있다? 한 개 있을 확률이. 맞나? 근데 이걸 이래 따지면 안 돼. 자, 한 병이 있어. 그러면 얘, 지금 이거, 이거잖아. 어, 세 병을 구입했어. 자, 병이 따로따로 있는 거지. 얘 병 따로따로 맞지, 얘들아? 얘가 당첨, 얘가, 얘가 합격, 얘가 불합격, 불합격, 이럴 수도 있고. 경우가 막 있잖아. 그러면 네 왜 틀리냐면 틀림이 이랬을 거야. 얘도 곱하기만 있을 거야. 합격하려면 십분의 일, 떨어질 확률 얼마? 십분의 구, 얘 십분의 구. 저 답 안 나올걸? 얘는 어찌 되냐면 이런 거야. 어쨌거나 세 병 중에서 당첨, 저 경품이 몇 개 있다. 경품을 지금 한 개만 받는 거야, 그지? 여기서 경품 받을 확률 구하라 이러면 뭔데? 한 개가 당첨되거나 두 개 당첨되거나 세 개 다 당첨되거나 그걸 다 따져야 돼. 각각 돼야 돼. 근데 여기서는 뭐라고? 한 병의 음료수를 받, 경품으로 한 병을 받으니까 당첨이 하나 있는 거지. 셋 중에 하나가 뭐다? 당첨입니다. 당첨될 확률은 얼마다? 십분의 일. 여기 한 번입니다. 그리고 당첨되지 않을 확률은 십분의 구인데 얘가 몇 번이다? 두 번입니다. 그 말. 되겠나? 그럼 얘들은 얼마? 십의 삼승분의 구구 팔십일에다가 삼을 곱한 거 이거 아이가. 팔십이랑 삼의 사승, 삼의 오승, 케이 오. 어, 말 잘못했네요. 어, 잠깐만, 잠깐만. 어, 잠깐만, 내가 생각 잘못했다. 잠깐만. 어, 생각 잘못했다. 뭔지 알아? 경품 받네 또 땄어. 경품 받아 또 땄어. 딴 게 어째야 돼? 불합격이라. 아, 얘들아, 봐라. 경품으로 받은 거 또 따면 또 경품 있잖아. 몇 개 받지? 두 개 받잖아. 근데 그 생각이 지금 잘못됐다. 받잖아. 맞나, 이거?
복권이 그런 재미야. 아, 씨, 난, 난 복권 같은 거 안 하거든. 근데 한 번은 돈을 십만 원치를 끌기로 다 잃어버린 적이 있어. 한 번은 술 마시고 친구가 한 번 해보자 그래. 그래, 한 처음에는 얼마치 샀더라? 한 이만 원치 샀나? 그래, 끌다 보니까 몇 개가 나오대. 그것도 바꿨어. 또 끌었어. 또 몇 개가 나오대. 와, 이게 오기가 돋는 거야. 나중에 보니까 지폐를 갖고 다 썼어. 십만 원 썼더라고. 뭔 말인가 알지? 이, 그러니까 이 문제가 이거야. 몇 개 중에서 네 개 중에서 한 개가 나와야지. 그렇지 않나? 맞나? 그럼 여기 몇 승? 삼 승. 그렇게. 맞나? 그럼 십의 몇 승? 사 승 중에. 그럼 여기 삼의 몇 제곱? 여섯 제곱. 삼의 여섯 제곱하고, 어, 안 되는데. 십의 뭘 지금 생각 잘못했나? 잠깐만. 잠깐, 잠깐, 잠깐. 말이 안 된다. 어. 아, 맞네. 오씨. 이거 하면 틀리는 게, 첫 번째 게 경품을 받아봤어. 두 번째 것도 경품이야. 그럼 경품 몇 개 받은 거야? 두 개가 되는 거야. 이때 분리래, 분리. 무슨 말이냐? 자, 이거야. 일단 정상적으로 해. 한 개 경품이야. 요까지는 해. 하고 난 다음에 어찌해야 돼? 경품으로 받은 놈 있잖아. 걔는 뭐라 해야 돼? 십분의 구라 해야 돼. 그래서 끝. 그런 말이 되지. 아닌가? 십의 몇 승? 사 승분이. 맞나? 맞잖아. 삼의 몇 제곱? 칠 제곱인가? 칠 제곱인가? 육 제곱, 칠 제곱. K 얼마? 칠. 얘들아, 이 말 이해했지? 경품으로 받은 게 뭐? 꽝. 또.